뉴스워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 말은 해야 법치주의가 바로 선다. 강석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중2 여학생의 건국전쟁 관람 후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건국전쟁 영화를 보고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이 쓴 관람 후기입니다. 현재 세상의 책들과 언론들 그리고 사회는 모두 이승만 대통령을 살인자, 나쁜 사람이라고 말한다. 세상 사람들은 인터넷에 나오는 정보들, 세상이 말하는 바를 사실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는 진실을 알아야 하고 더 이상 거짓에 속아 역사의 왜곡을 그대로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 이승만 대통령은 절대로 살인자가 아니다. 나는 오늘 건국전쟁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정말 국민과 나라를 사랑하셨다는 그 인자함과 사랑의 결실을 느꼈다. 그 수많은 세월 동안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어 나라를 이끌며 얼마나 힘드셨을까. 도무지 나는 알 수가 없다. 나였더라면 내 생사가 달려있는 상황들 속에서 망명하고 싶었을 텐데 이승만 대통령은 끝까지 나라를 위해 목숨과 인생을 던지셨다. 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느꼈다. 이승만 대통령님처럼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셨고 생명을 던지셨다. 끝까지 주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그 사랑이 곧 구원의 결실을 맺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죽는 그 순간까지 나라를 사랑하셨다. 마치 예수님의 모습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 나타나는 것 같았다. 한 나라를 건국하는 것은 과연 쉬운 일일까? 그냥 나라를 세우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다. 한 나라를 세우면 끝이 아니라 미래까지 내다보아야 하고 건국 말 그 자체로 한 나라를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야 한다. 한 나라를 건국하는 것은 마냥 쉬운 일만이 아닌 많은 눈물과 피땀 어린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행하신 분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시다. 정말 10년, 아니 100년의 미래까지를 내다보시고 나라를 이끌어 가신 이승만 대통령님이 너무나도 존경스럽다. 이승만 대통령님의 도치개혁이 없었더라면 과연 지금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었을까?
영화를 본 사람들이라면 알겠지만 이 영화는 매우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정보들로 이승만 대통령을 설명하고 있다. 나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건국해 주신 이승만 대통령의 험난한 인생을 바라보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깨달으시고 백성들에게 나라에까지 그 사랑을 전하신 이승만 대통령 백성들을 바라보시던 그 인자하신 눈빛이 마치 백성들을 바라보시던 예수님의 인자하신 사랑의 눈빛과도 같았다. 예수님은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 대한민국을 건국하셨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 백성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의 예수님을 보여주셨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이렇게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모두 이승만 대통령과 그 주최자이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한다. 내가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모두가 건국전쟁을 통해 왜곡된 나라의 진실된 역사를 깨닫고 그 속에 숨겨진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공산주의의 실체와 올바른 관점과 사상을 깨닫기를 원하며 이상으로 건국전쟁 후기를 마친다. 황교안 전 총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전쟁, 지금도 우리나라는 체제전쟁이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이 개봉 첫 주말 관객 3만 5천 명을 돌파하며 박스 오피스 4위에 올랐습니다. 다큐 영화로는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열풍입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의 평가는 호평으로 가득 넘칩니다. 이 영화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걷어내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덕분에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확립될 수 있었고 당시 참으로 약소국이었던 우리나라가 미국이라는 강대국을 상대로 한미 방위 상호 조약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는 평화를 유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독재자 이승만이란 구호도 당시 야당의 정치적 목적으로 덧씌운 프레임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2년간 이승만 건국대통령 기념사업회 회장으로서 이승만 대통령 바로 알리기에 혼신을 다 기울였습니다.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도 건립하게 되었으니 참으로 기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승만 대통령의 선구자적 혜안과 건국 1세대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세워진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이 북한 김정은과 그에 충성하는 국내 종북 좌파 세력들이 모략으로 또다시 거대한 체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세력은 참으로 거대한 카르텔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요 기관, 즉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와 언론, 방송과 교육기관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에 파고들어 큰 악영향을 끼치며 자유민주주의를 헌신짝처럼 내버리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유우파 세력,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세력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다큐 영화 건국전쟁을 천만 관객이 보길 원합니다. 그래야만 문화예술계에 기울어진 운동장이 바로 잡힐 수 있는 전기를 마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인간의 생사법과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강대국의 탐방위에 둘러싸인 암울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 땅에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승만을 국부로 삼고 기독교 입국론 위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이라는 사대 건국 이념으로 이 나라를 세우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건국의 사대 교동 설교도대로 박정희 대통령의 집을 지은 결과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탄생한 150여 개의 신생 독립국 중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룩한 나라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미래 세대를 악한 사상으로 물들여서 종북주사파의 홍위병으로 만드는 박정희 인권조례가 폐지되고 종교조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나라의 백년대계인 교육계를 유도하는 종북주사파들을 물리쳐 주시고 전 정부에서 만들어진 차별금지법과 주민자치법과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 등 약 4천여 개의 악법들이 폐지되고 민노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 곳곳에 거짓말과 조작과 괴담으로 사회의 불안을 조장하는 자들과 마약과 같은 사회주의 사상인 포퓰리즘으로 국민을 선동하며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시키는 악한 세력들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미국과의 견고한 동맹으로 세계 지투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선조들과 우방국들의 피로 이루어진 이 자유를 지키게 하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지금의 난국을 헤쳐나가는 일에 선봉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단의 후손이며 동방의 유대인인 동이족에게 허락하신 말 제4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복음 통일로 다시 오실 예수의 길을 예비하는 전 세계의 제사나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